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SS10 이면세계 시즌 스타터 흑티아 정신지배 빌드 칠만 개 세팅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 챕터 쓰리 클리어 세팅 가이드를 보고 오신 분들이 이제 다음 단계인 칠 티어 만개의 주인을 잡기 위해 하시면 되는 세팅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정신지배를 쓰는 구간이 챕터 쓰리까지 클리어한 이후인데요. 군왕의 은총 신발이 너프를 함에 따라서 이번 세팅에서는 레어 신발로 변경해서 썼고요. 가장 좋은 건 한 번에 모든 옵션이 이 티어인 걸 쓰는 게 좋겠지만, 장비를 직접 제작하는 과정에서 삼 티어 정도는 뭐 몇 군데 섞여 있어도 괜찮으니까 한꺼번에 싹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꾼다는 마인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정신지배 스킬이 주술, 지속, 부식 데미지가 높을수록 데미지가 더 올라가고요. 거기에 심화 효과나 수확 옵션들을 많이 챙길수록 추가 데미지 상승이 있어요. 자, 칠만 개 세팅에서는 수확 쿨타임 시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팔만 개 정도부터 이제 수확 쿨타임 슬슬 챙기기 시작할 겁니다. 자, 지금은 아이템 옵션과 레벨업, 스킬 세팅, 서판 세팅 위주로 신경을 쓰시면 충분히 성능이 잘 나올 거고, 자, 그리고 이번 시즌부터 혼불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혼불에서 챙겼던 부분을 이번 시즌에 등장하는 아이템인 제노프리즘으로 챙겨야 하는데, 이건 언제 괜찮은 걸 얻을지 몰라서 우선 안 쓴다는 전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영상 순서는 아이템 세팅, 스킬 세팅, 재능보드, 서판 세팅, 히어로 특성, 정령 순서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챕터 클리어 세팅 가이드도 있으니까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해당 가이드 영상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SS10 이면세계 시즌 스타터 흑티아 정신지배 빌드 칠만 개 세팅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 세팅입니다. 자, 아이템 레벨 팔십이 레벨 이상부터 이 티어 옵션들이 붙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서 팔십일 레벨 이하 장비 사서 작업하시지 마세요. 자, 먼저 투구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최대 보호막 베이스 투구에 데미지, 해당 장비 보호막, 플랫, 그리고 지혜, 심화효과, 부족한 저항 두 가지 옵션을 붙이시면 되는데, 자, 이 데미지 관련 옵션인 데미지 증가와 지혜, 그리고 심화효과, 요거는 가급적 이 티어로 만들거나 사주시고요. 나머지 장비 보호막이나 저항 옵션들은 뭐 이에서 사 티어 정도면 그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티어를 쓰시는 거는 어디까지나 장려의 부분이지 꼭 이 티어를 써야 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 티어에 가까울수록 성능이 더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선셋 로브를 쓰고 있고요. 이 보호막 에너지 충전 속도가 높을수록 좋은데 초반엔 매물이 별로 없어서 그냥 싼 거 써주시고요. 이번 시즌 흑티아 정신지배 빌드가 많아서 초반부터 뭐 몇백 결정 이상 나가게 되면 우선은 최대 보호막 베이스 레어 갑옷 중에서 임시로 요 투구와 비슷한 옵션 띄운 거 쓰시다가 나중에 선셋 로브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가짜 신의 허물을 썼고요.
사 레벨당 지혜 플러스 삼 옵션이 세 줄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결정이 부족하면 두 줄짜리만 쓰셔도 칠만 개까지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정신지배가 메인 특성이 지혜이기 때문에 이 지혜가 높을수록 데미지가 상승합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최대 보호막 베이스 장갑에다가 데미지 옵션과 해당 장비 플랫, 그리고 퍼센트 증가, 심화 효과, 부족한 저항 두 줄 챙겨주세요. 자, 벨트도 마찬가지로 최대 보호막 베이스에다가 데미지, 최대 보호막, 지혜, 심화 효과, 부족한 저항 두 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신발은 원래는 군왕의 은총을 썼었는데 이번 시즌 수확 쿨타임이 최대 삼 초에서 육 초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고 이게 엄청 저렴하다면 초반엔 잠깐 써도 괜찮은데, 어, 최대 보호막 베이스 신발에 장비 보호막 옵션 두 줄, 그리고 데미지, 이동속도, 심화 효과, 저항 한 줄 요렇게 붙은 레어 신발을 쓰셔도 괜찮더라고요. 어차피 최종은 고독한 자의 부츠라서 뭐 군왕의 은총이나 레어 신발 아무거나 쓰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반지는 지혜와 최대 보호막, 데미지, 심화 효과, 저항 두 줄 이렇게 붙은 거 두 개 쓰시면 되시고요. 나중에 결정 많이 모으시면 Gathering Wind 하나 써서 channeling 중첩 상한이 높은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가격이 굉장히 비쌀 거라 초반엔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되셔요. 자, 그리고 무기의 경우 레어로 쓸 경우 이 마력 지팡이 베이스에 지속 데미지, 지혜, 지속 데미지 수확 옵션, 심화 효과, 초당 시전 심화 수치, 부식 데미지가 이 티어에 가깝게 붙은 것들을 쌍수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시고요. 이 지혜로운 자의 고민거리가 저렴한 게 나온 게 있으면 이 레어 장비 이 티어작 하기 전에 임시로 이걸 쓰시면 됩니다. 참고로 데미지는 이 지혜로운 자의 고민거리보다 이 티어 옵션 여섯 줄 붙인 레어 무기가 더 셉니다. 자, 이제 스킬 세팅입니다. 자, 먼저 정신지배는 둔화, 수호, 주술 제어, 그리고 심화보조에 고통의 심화 달아서 쓰고 있고요. 흐릿한 종적에는 회전, 쿨타임 가속, 효과 강화, 지속시간 연장 달아서 쓰고 있습니다. 자, 어둠의 돌격에는 고속질주, 쿨타임 가속, 사악한 침식에는 스탠바이, 쿨타임 가속, 지속시간 연장, 시크릿 서클에는 스탠바이 효과 강화, 그리고 쿨타임 가속 붙여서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점유하는 오라 스킬들인데, 먼저 깊은 고통의 봉인 제어 오라 증폭, 부식 증폭의 봉인 제어 오라 증폭, 에너지 장벽에 오라 증폭 봉인 제어, 그리고 주술 증폭의 봉인 전환, 봉인 제어 오라 증폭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점유 스킬을 제외한 일반 스킬들은 순서대로 이렇게 쭉 추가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가능하면 정신지배부터 육 링크를 이렇게 다 뚫어주시고 그 후에 나머지 버프나 저주들의 뭐 삼 링크들 이렇게 뚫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라 스킬의 경우 언데드 보드에 있는 요 엠피 봉인 보상 옵션들 다 찍으셔도 요 봉인 제어의 레벨이 부족할 경우 이 모든 오라 스킬들을 다 못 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이 에너지 장벽의 경우 질주로 대체해서 쓰시고, 요 주술 증폭의 경우는 이 반석의 영혼 소환으로 대체해서 쓰시다가 뭐 서판에서 엠피 봉인 보상 삼 퍼센트나 팔 퍼센트 옵션 한 줄 더 챙기고 다시 에너지 장벽과 주술 증폭으로 바꿔주세요. 육십에서 팔십 레벨 구간에서는 깊은 고통과 요 부식 증폭 두 개만 쓰셔도 사냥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엠피 봉인 보상 다 안 챙기셨는데 오라 안 켜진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언데드 보드와 이 봉인 제어 보조의 레벨, 그리고 부족한 경우에는 서판에서 추가 엠피 봉인 보상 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요거 모두 챙겨주세요. 자, 다음은 재능 세팅입니다. 자, 먼저 기만의 여신에선 심화화 찍어주시고 금기의 힘 찍어주세요. 자, 그리고 데미지 노드들, 어, 먼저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심화 관련 노드들 이렇게 위주로 찍어줬습니다. 자, 두 번째는 초능력자 보드고요. 먼저 정화절단 선택해주시고 지속 데미지와 뭐 심화 관련 노드들, 그리고 수확 관련 노드들 찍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언데드 보드 찍었고요. 여기서는 개척자의 길 찍었습니다. 자, 데미지와 심화 효과, 능력치 관련 노드들, 그리고 엠피 봉인 보상 노드들 위주로 찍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 엘리멘탈리스트 보드 찍어가지고 여기서 몰두 찍어주세요. 이제 요건 너프 먹어서 channeling 중첩 상한이 플러스 일로 바뀔 겁니다. 자, 여기서는 channeling 관련 노드, 그리고 최대 에이치피랑 보호막 노드, 그리고 지혜 노드들 이렇게 찍어줬고요. 그리고 다시 channeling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신격의 서판은 가능하면 이 channeling 중첩 상한 플러스 일이 있으면 좋은데 이게 초반엔 가격이 좀 비쌀 거라서 부식 스킬 레벨, 주술 스킬 레벨, 지속 스킬 레벨, 뭐 모든 스킬 레벨 플러스 일, 지혜 퍼센트 증가, 엠피 봉인 보상, 혹은 엠피와 에이치피를 동시에 봉인하는 경우 데미지 별도 플러스 십 퍼센트 등 요렇게 데미지를 추가를 해주시고 여유가 되시면 그때 channeling 중첩 상한까지 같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히어로 특성은 이 더러운 세례랑 현자의 오명, 타락의 시작 찍었고요. 근원의 추억은 기본 속성이 지혜인 걸로 쓰시고요. 자기수호의 추억은 기본 속성이 최대 보호막, 그리고 진격의 추억은 기본 속성이 이동속도인 걸 써주세요.
뭐 랜덤 옵션과 고유 옵션은 공격 및 주술 막기 확률이 붙으면 좋은데, 지금 이 칠만 개 세팅에서는 기본 속성만 이렇게 제대로 맞춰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정령 같은 경우는 부식이나 지속 데미지가 오르거나 주술 데미지가 올라가는 정령들, 그리고 channeling 관련 정령들 위주로 써주시면 되는데, 이 성녀를 모독한 초상화 그리고 스윙보니 요거 두 개는 있으시면 데미지 차이가 엄청 크게 납니다. 굉장히 좋아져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과금으로 한번 노려보시고, 이 무과금러 분들은 이벤트로 받아서 쓰시거나 레어 정령 중에서 부식, 지속, channeling 정령으로 써주세요. 자, 뉴비분들은 한꺼번에 모든 요소를 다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레벨부터 시작해서 아이템을 하나씩 차근차근 맞춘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 영상은 이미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칠만 개를 잡는 게 문제가 크게 없는 거고요. 세팅을 하는 과정에선 죽을 수도 있고 뭐 지금보다 데미지도 훨씬 낮았습니다. 처음부터 세팅이 다 된 상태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단계를 밟아서 강해진다는 점 유의하시면서 이번 시즌도 정신지배 빌드로 편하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